보리야. 아이고, 인형이랑 놀아. 보리 저리 가. 뛰어, 뛰어. 이야. 지방이랑 놀 거야, 보리야. 지방이 팔 뜯어지겠다, 보리야. 어? 팔 뜯어지겠다고. 슉. 가지고 와, 보리. 어이구, 잘 가지고 왔어. 야, 저리 가. 지방이랑 싸우자. 아, 으르렁거려. 아, 엄청 빠르네, 보리. 아유. 야. 오. 나, 나, 나. 놔, 놔, 놔. 왜 으르렁거리는 거야? 응? 네 거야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슝. 아이고, 신났어. 아이고, 신났어. 팔 뜯어지겠다. 슉. 가지고 와보리. 지방이 빨리 물어와. 아이고, 아이고.